안녕하세요. 복길이네농원입니다. 오늘 날씨는 따뜻하고 좋습니다. 근데 갑자기 흐려지네요. 밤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날씨가 흐려지네요. 오늘은 나무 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나무 좀은 GAP 회원을 가입하면 거기 업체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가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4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 갑니다. 나무 좀에는 오리나무좀, 사과 둥근 나무좀, 암브로시아, 붉은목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날짜별로 와가지고 이렇게 동그라미 친 거는 없다는 뜻이고요. 이게 한 마리, 1 적힌 것은 한 마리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갑니다. GAP 회원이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이거 팝니다. 농약방에 가면 이렇게 파니까 이렇게 사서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나무좀이 굉장히 없는 편입니다. 날씨도 영향이 있고요. 날씨가 영향이 제일 크겠죠. 이게 25도 넘어가야지만이 좀이 많이 날라오는데 올해 25도 넘어간 날이 별로 없었잖아요. 최근에 하루 이틀 요즘 와가지고 좀 날씨가 따뜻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빈도수가 굉장히 적어요. 한 마리, 한 마리밖에 없거든요. 좀 붙어 있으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한 마리밖에 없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지금 오늘 떼어낸 건데 이게 동그라미 제가 쳐놨거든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암브로시아 나무좀이거든요. 얘가 크기가 제일 작습니다. 나무 종류 중에서. 근데 이게 피해는 이 암브로시아가 가장 피해를 많이 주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암브로시아 나무좀이 크기는 작아도 사과나무의 피해는 제일 많이 줍니다. 5년생 이하 나무 키우고 계신 분들은 이 좀 관리를 좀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이게 한번 피해를 주기 시작하면 밭 전체로 날라들어서 좀 심각해질 수 있거든요. 내 나무가 5년생 이하인데 이유 없이 세력이 약하다든지 그런 나무들은 한번 나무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좀이 나무를 뚫고 들어가면 이게 톱밥이 약간 나오거든요. 톱밥이 살짝 흘러내려요. 구멍은 한 2mm에서 이쪽 저쪽 아마 되게 작습니다. 자세히 보셔야 돼요. 톱밥이 좀 나와 있고요. 좀 더 자세히 보려면 아침 일찍 이슬이 마르기 전에 나오면 이게 눈물처럼 나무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젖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슬이 마르기 전에 나오면 좀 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찾으셔야 됩니다. 나무 좀은 어린 나무 키우시는 분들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5년생 이상 된 나무들은 뭐 큰 피해를 주진 않고요. 나무 좀이 뚫고 들어가기 좀 어렵고요. 뚫고 들어가도 한두 마리 들어가는 것들은 나무가 견뎌내기도 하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유목 관리 하시는 분들은 나무 좀 관리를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